지나가는 가게.
반갑습니다. 아, 저희 소통하는 티비예요. 뭐 그냥 이런저런 얘기 나누는 방송이니까 편안하게 있다가 가시면 됩니다. <laughs> 네, 한글 이름의 이름 상담사 김초원이에요.
<clears throat> 네.
그래서 뭐 힘드신 부분이 있으시거나 예를 들어서 뭐 답답한 게 있거나 아니면은 뭐 올해 내가 뭐 취직을 해야 <laughs> 되는지 이런 것들 물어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일상생활 얘기하셔도 돼요.
음, 부부의세계 보셨어요?
저 못 봤어요.
아, 나 재방 봤는데.
음, 그렇구나.
<clears throat>
아, 그리고 즐겨찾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맞아.
<laughs> 나 까먹지 않았어.
오. 그 저희 선생님 보시기에 이태호는 무슨 에너지인 것 같아요?
네.
이름에서 나오는 에너지.
아, 이태호?
음.
어, 이, 어, 정신적인 에너지가 좀 강하지 않을까?
음, 음,
왜냐면은 만나는 여자들마다 사랑을 느끼잖아.
음, 다 사랑하니까.
그리고 집착도 강하고 강요하고.
음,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름을 보면 사람마다 이렇게 성향이 나오는데 이태호 또 보수적인 성향을 또 끼고 있고, 근데 자기는 할 거 다 해도 돼.
음, 음,
뭐 바람을 피든 여자를 만나든.
음, 음,
그리고 되게 당당하잖아요.
음.
사, 뭐라 그랬잖아. 사랑, 음, 어, 사랑하는 게 죄냐 아니잖아.
사랑하는 게 뭐가 죄냐고? 음. 죄는 아니잖아.
<laughs> 그거 요즘에 패러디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음. 어, 어, 맞아, 맞아. 사랑, 사랑하는 게 죄는 아니잖아.
예. 예. 그래서 근데 그런 거를 보면은 성향이 원래는 결혼하고 맞지 않는 분이세요.
음,
이런 분들은 그냥 만인의 연인들.
음, 음,
그러니까 이, 여, 이 여자를 사랑하고 또 이제 또 질리거나 싫증이 나면 다시 또 다른 사람하고 또 사랑하고, 그러니까 자유로운 영혼이라고 볼 수 있죠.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가정적이고 이런 거는 잠깐은 가정적일 수 있어.
음,
하지만 이런 성향들은 어, 이런 평범하거나 뭔가 이렇게 단조로운 거를 좋아하지 않아요.
음, 음,
그래서 항상 이렇게 좀 이렇게 굴곡 있고 무언가 조금 이렇게 좀 이렇게 스릴이 있고 짜릿하고 이런 거를 원래 좋아하는 성향이죠.
음, 음, 아,
그러니까 맨 처음에 김희애를 사랑은 하지만은 단조롭잖아요.
음,
그 평화롭고 그런 거에서 또 다시 이탈을 하게 되는 거야.
음, 음,
근데 다시 또 평화로운 생활을 하다가 다시 또 이탈을 하잖아요.
음, 음, 음,
그게 우리가 알고 있는 정신적으로 조금 이렇게 성향이 강한, 특히 남자들.
음, 음,
그래서 그런 남자들을 만나면 여자들이 많이 힘들어요.
음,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우리 상담할 때 얘기하잖아.
<clears throat> 음, 맞아요.
그죠, 그죠. 조심해야 된다고.
그러면 우리 김희애 지선우의 성향은 제가, 제가 보기에는 그 최고지상주의가 아닐까 싶어요.
음, 뭔 거 같아요? 음,
음, 아닌가? <laughs> 아닌가?
내가 봤을 땐 김희애도 내가 봤을 때는 이제 반반이 섞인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가지고 뭐, 어, 엄마의 에너지 품어주고 사랑해주고 그리고 공부에 대한 욕구가 되게 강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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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학문적인 에너지가 있는데 내가 봤을 때 이 밑에 깔려 있는 것 자체가 이태호랑 또 비슷한 에너지를 갖고 있어요.
음. 아, 음, 그럴 수도 있겠다.
우리가 이제 성향이 이렇게 예를 똑같다가 하더라도 똑같은 성향은 이 세상에 단 한 명도 없잖아요.
음, 아, 없지. 음,
단 한 명도 없고 뭐 많은 사람들이 이제 만나보면 알겠지만은 뭐 같은 걸 추구하더라도 더 예민한 사람이 있고 더 쿨한 사람이 있고 솔직한 사람이 있고 막 이런 게 다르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김희애 같은 경우도 보면은 좀 똘끼는 있는 것 같아.
<laughs> 있지, 있지.
<laughs> 있어, 많아.
아우, 있죠.
예, 많아.
대담하죠.
어.
음.
그리고 이제 지선우잖아요.
어, 맞아.
지선우. 이름이 얼마나 장난이 아니야.
음, 그러니까. 어.
그죠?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핵심이 이제 깨지다 보니까
오히려 이태호가 성향은 좋은 사람이잖아요.
아우 좋죠.
순기능이잖아.
그러니까 만인의 연인이 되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너무 남들한테 너무 그냥 만인의, 그러니까 이성들한테 친절하고 바깥에서는 호인이에요. 근데 내 가까이 있는 사람들한테는 좀 힘들게 하는 남자분이니까 조금 나쁜 남자 스타일.
음, 음, 아,
근데 여자들은 그런 나쁜 남자의 스타일에 좀 많이 이렇게 좀 매력을 느끼나 봐요.
음, 음. 우리 여다경은 무슨 에너지일 것 같아요?
누구요?
여다경.
내가 봤을 때는 왠지
음, 걔도 정신 에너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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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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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겠다.
명예지향적인 것 같아. 어, 욱하고 막 삐지고.
어, 그러네. 어, 그러네, 그러네.
네네네네. 그러니까 여 여다경이죠.
응.
아, 안타깝지만은 너무 안타깝다.
어, 아우, 경에서, 어, 맞아.
경이 우리는 경자를 쓰지 않아 이름에서. 경자, 숙자 뭐 이런 이름들 안 쓰지만은 내가 봤을 때는 성향이 나쁜 아이는 아니야.
어, 음, 음, 음,
근데 이제 보여지는 게 되게 중요하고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는 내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 그잖아요.
중요한, 어,
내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 겉에 음모를 잘 꾸미는 사람이 있어요.
음, 음, 음,
이름에서도. 여다경 같은 경우는 이- 이제 이렇게 보면은 어 되게 차분해 보이지만 되게 욱하는 성질이 있잖아.
음, 있지, 있지, 있지. 음, 음, 거침없이 하고, 음,
다혈질적이고, 예, 그리고 말도 막 이렇게 하고 거침없이 하고 이런 걸 보면은 딱 그 성향인 것 같아요.
음,
음. 이 성향들도 책임감이 되게 강해요.
음,
책임감이 강하다 보니까 어, 내 가족에 대한 이런 책임감도 강하고 이런데 이 성향분들도 진짜 겪다 겪다 아니다 싶으면 본인이 배신을 때려요.
후르츠빵님 꽃길 입장.
음, 맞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본인이 다시 이태호를 어쨌든 자기가 상처받지 않기 위해서 배신을 때리는 거잖아.
음, 음,
어쨌든 자기가 잘한 게 뭐가 있어.
그쵸.
남의 남자 뺏었고 그리고 너무 많은 상처를 줬죠.
음, 음.
그죠? 그래서 어우 저 어저께를 못 봐가지고 궁금하네. <laughs>